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이고요. A 집합, B 집합 주어졌을 때 다음에 모든 원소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벤 다이어그램 그려야 될 건데, 이 부분이 나타낸 게 어딘지 보면은, 자, B 여집합에 이 차집합은 뭐로 바뀝니까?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뀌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죠. 이렇게. 맞지? 요 차집합이 바뀐 게 뭐로 바뀐다고? 교집합의 여집합이 바뀌었습니다. 그치? 다시 한번 정리해보니까 B 여집합의 교집합에 그러면 A 여집합 여집합은 A가 될 것이고, 요놈은 또다시 교환 법칙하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될 것이고, 다시 교집합의 여집합이 또 뭐로 바뀐 거야? 차집합이니까 A 차집합 B 요 부분이죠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결국은 주어진 요놈과 동일한 게 누구란 말이야? 요거란 뜻이야. 맞지? 바로 외워도 됩니다, 여러분들아. 여집합의 차집합, 여집합은 두 개 자리 바뀌는 거 이렇게 각각 이렇게 봐도 된다. 자, 어쨌든 주어진 그 부분에 원소니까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좀 쉽겠네요. 자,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는 항상 선생님 얘기하지만 교집합을 먼저 찾으면 쉽습니다. A와 B의 교집합을 먼저 찾아볼까요? A는 1, 2, 3, 6이고 얘는 1, 3, 5, 7, 9니까 공통된 게 1하고 3 두 개가 있죠. 여기 1, 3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A가 1, 2, 3, 6이었으니까 1, 2, 3, 6 요래 될 수밖에 없고, B가 1, 3, 5, 7, 9니까 1, 3, 5, 7, 9가 될 수밖에 없고, 전체 집합은 1에서부터 10까지니까 남은 게 1, 2, 3, 4가 바깥쪽에 있을 수밖에 없죠. 5, 6, 7, 8, 그 다음에 10까지 이렇게 바깥쪽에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물어받는 거는 A 차집합 B가 차지한 부분이 어디야? A에서 B를 빼고 남아있는 요 부분이잖아. 여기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인데 요 집합이 지금 뭐가 되는가? A 차집합 B의 집합이 원소가 2하고 6밖에 안 되니까 그다음 모든 원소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8이 되겠죠. 1번.